자, 오늘 검색기는 우리 직장인 투자분들이 정말 유용하게 눌림목 매매 할 수 있는 그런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꼭 설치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직장인 눌림목 매매 이 검색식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우리 직장인 투자분들 눌림목 매매한 부분에 있어서 많이 어려우실 것 같은데, 자, 오늘 검색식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십삼만 칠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십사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눌림목 매매 검색식 어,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저번에 영상을 하나 업로드를 해드렸어요. 변동성 매매를 통해서 눌림목 매매하는 방법, 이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댓글을 보니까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이런 종목들은 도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냐, 또는 어떻게 하면 이런 종목들을 쉽게 찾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제 검색식을 좀 이제 설정해 보았습니다. 자, 항상 어, 눌림목 매매라는 것은 급등한 이후에 종목으로 공략하는 것이 가장 좋고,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설정해 드린 이 변동성 라인에 어, 때리거나 이탈을 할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이 좋다, 또는 지지하는 자리가 발견되면 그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이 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어, 다시 한 번 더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눌림목 매매라는 것은 항상 급등이 나온 종목들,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눌릴 때 어, 변동성 라인을 때리는 요 자리가 눌림목 매매하기 가장 최적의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만에 뭐 수익을 내기는 어렵지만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시간을 두고 매매를 하신다면 어, 그러면 큰 수익을 한번 도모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직장인 투자, 직장인 투자분들이나 또는 조금 조급하지 않은 매매를 하신 분들, 단기 스윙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굉장히 유용한 그런 이제 검색식이자 매매 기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운영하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제가 이게 종목을 좀 이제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대부분 종목을 추천드릴 때 이 눌림목 매, 아, 눌림목 매매를 통해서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렇게 변동성 라인에 걸리는 종목들로 해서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칠월 오일 날 어떤 종목을 추천해 드렸냐면 동방이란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추천 당시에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어, 칠월 오일날 추천드리고 정확하게, 어, 이십 일 뒤에 이렇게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물론 뭐 이 밑에서 매수하면 더 좋았겠죠. 하지만 제가 강조드린 이 변동성 라인, 이 변동성 라인의 지지를 받거나 또는 이 자리를 이탈하는 요 흐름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칠월 오일날 추천드렸던 동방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자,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칠월 십일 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동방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한 차례 급등이 이렇게 나왔었죠. 자, 급등이 나오고 눌리는 게 중요한데 어디까지 눌리는 게 중요하다? 바로 이 검은색 라인, 이 검은색 라인이 바로 변동성 라인인데, 이 변동성 라인에 어, 지지를 받거나 또는 이탈하는 자리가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죠. 자, 그러면 칠월 십일일자 날짜를 보면 이렇게 변동성 라인을 디디고 반등을 하려고 하는 흐름, 더 이상 변동성 라인을 깨지 않을 것 같은 요 흐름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이렇게 육십 퍼센트 이상, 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어플 추천주 중에서 가장 베스트 종목이 칠월 달에는 아마 화성밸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칠월 십일일자로 해서 제가 이제 어떤 종목을 또 추천드렸냐면 중앙첨단소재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눌리는데 어디까지 눌린다? 이 검은색 변동성 라인, 이 검은색 변동성 라인까지 눌리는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충분히 이렇게 상승 이후 변동성 라인을 때리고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여간 최근에 어, 강력한 흐름이 나왔던 동방이라든지 화성밸브라든지 중앙첨단, 첨단소재라든지 이 종목들은 전부 다 매수 타점이 똑같았다는 점, 전부 다 매수 타점이 일정했다는 점, 이 점이 저는, 어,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들을 좀 이제 보여드리자면, 자, 태성의 경우에는 제가 칠월 십오일 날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한 차례 급등이 나온 이후에 자, 어디까지 눌리죠? 이 검은색 변동성 라인까지 눌리고 나서 여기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 또 이십 퍼센트 이상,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줬고요. 자, 워트 같은 경우에도 한 차례 급등 이후 눌리는데 어디까지 눌리죠? 이 검은색 라인 눌리죠. 자, 검은색 라인 눌리는 자리에서 제가, 어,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자, 그 다음에 칠월 십칠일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글로벌이라는 종목을, 어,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디서 추천드렸죠? 자, 이렇게 한번 급등을 하고 어디까지 눌리? 검은색 라인까지 눌리죠. 자, 검은색 라인 눌리는 요 변동성 라인 눌리는 요 자리에서, 어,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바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대단한 기법은 아닙니다. 아, 하지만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렇게 검은색 라인에 눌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강력한 흐름이 나왔다는 점, 예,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왔다는 점, 자, 이 점을 잘 보셔야 되고, 물론 물론 이 변동성 라인을 때린다고 해서 무조건 급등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 단기적으로 급등했던 종목들을 보면 이 변동성 라인을 때리고 반등한 경우가 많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작년에 추천드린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자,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 사월 달에 추천해드렸는데 이것도 이렇게 검은색 라인 한번 급등했다가 이렇게 변동성 라인을 때리는 이 자리에서 추천해드렸는데 무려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어, 상승했고요. 자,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작년 삼월 달에 추천드렸는데 이것도 어디서 추천해드렸냐면 여기 변동성 라인, 검은색 라인 한 차례 급등 이후 눌리는데 이 검은색 라인에서 제가 추천해드렸죠. 자, 여기서 추천드리고 나서 무려 열 배 정도 상승했고요. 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반도체도 작년 유월 달에 추천드렸는데 여기서 추천드렸어요. 검은색 라인에서. 여기서 추천드리고 나서 조금 눌리더라도 바로 초급등을 하는 거의 한 다섯 배 정도 상승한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기 걸리는 이 급등 이후에 여기 변동성 라인에 걸리는 그 자리를 어, 빠르게 찾아낸다면 충분히 눌림목 매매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검색식이냐면 바로 요 검색식입니다. 자, 보시면 자, 볼린저 밴드 백이십에 일, 아, 볼린저 밴드 백이십에 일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상한선 이 퍼센트 접근할 때, 그 다음에 오일 평균 거래대금이 이렇게 천 이상 구구구구구 이하, 그 다음에 이렇게 거래소 코스닥 구분해서 코스피 백을 빼버리는, 아, 그런 이제 검색식인데, 제가, 어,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어, 조건 검색식 한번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조건 검색식 설정하는 것은 굉장히 좀 쉽습니다. 어, 여기 위에 보시면 조건 검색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조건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조건 검색을 설정할 수 있는 이 창이 나옵니다. 이 창에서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자, 처음에 무엇을 가장 먼저 해줄 것이냐, 바로 대상 변경을 가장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대상 변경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것을 이제 클릭을 해 주십니다. 자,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제외할 종목을, 어, 좀 체크를 하는, 어, 그런 이제 부분이거든요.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제외할 종목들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필요가 없다, 나는 뭐 아무 종목이나 다 걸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체크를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관리 종목 뭐 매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불성실 공시기업이라든지 이티에프 종목이라든지 초저 유동성 종목이라든지 뭐 이상급등 종목이라든지 또는 뭐 환기 종목이라든지 단기 과열 종목이라든지 뭐 스팩 종목이라든지 뭐 배당락 종목이라든지 또는 우선주라든지 거래정지라든지 정리매매라든지 이티에프라든지 뭐 단기 과열 예고 종목이라든지 굳이 이런 종목들은 어, 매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대상 변경해서 제외하고 이렇게 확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무엇을 할 것이냐. 여기 이제 열한 시 방향에 보시면 조건식, 추천식, 내 조건식 요렇게 있죠. 자, 보시면 자, 맨 왼쪽에 조건식 요것을 한번 눌러 주십니다. 자, 요것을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요 이제 메뉴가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다가 뭐라고 검색을 할 것이냐. 영어로 비오엘, 예, 소문자로 하셔도 되고 대문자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비오엘이라고 누르면 이렇게 파라볼릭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볼린저 밴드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볼린저 밴드라고 이렇게 두 번째 나오거든요. 요 보시면 자, 볼린저 밴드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것을 한번 클릭을 해주십니다. 한번 클릭을 하고, 자, 여기 보시면 밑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라고 이렇게 글자가 나오죠. 그 옆에 더하기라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자그마하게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있는데 그것을 한번 딱 눌러 주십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가격 기준선 돌파, 가격 기준선 비교, 그 다음에 뭐 기준선 근접 요렇게 있잖아요. 간, 간격 기준. 자, 기준선 근접. 음, 기준선 근접을 한 번만 눌러야 됩니다. 더블 클릭 하시면 안 되고요. 딱 한 번만 이렇게 누르면 자, 위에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뜹니다. 예, 여기까지 하셨으면 자, 여기다가 일 주기, 자, 그대로 놔둬 주시고요. 기간을 백이십으로 바꿔 주십니다. 백이십으로 바꾸고 승수를 일로 바꿔 주세요. 자, 종가가 볼린저 밴드 상한선의 이 퍼센트 이내 근접. 자, 이 퍼센트 이내 근접 딱 누르면 자, 이런 종목들이 뜹니다. 보시면 이렇게 뭐 레몬, 뭐 엘엑스 하우지스 이렇게 백오십사 개 종목이 뜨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너무 많이 뜨는, 예, 그런 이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종목을 압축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 대금이라는, 어, 그런 이제 조건을 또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자, 두 번째로는, 어, 뭐라고 검색을 하냐면 평균이라고 검색하겠습니다. 평균. 자, 평균이라고 요 위에 열한 시 방향에 검색하는 데다가 한글로 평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이렇게 평균 거래량이 있는데 밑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 자, 밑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자, 평균 거래 대금 순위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음, 자, 평균 거래량이란 게 있습니다. 평균 거래대금. 자, 평균 거래대금을 어, 여기 있, 있네요. 기간별 평균 거래대금 요렇게. 자, 기간별 평균 거래대금 요것을 누르고, 자, 이렇게 자 하시면, 자, 아, 요게 아니네요. 자, 어, 자, 여기 평균 거래대금 여기 있습니다. 위에 기간별 평균 거래대금 말고 위에, 자, 보시면 평균 거래대금이라고 있습니다. 요 한 번만 클릭을 하시고, 자, 요 평균 거래대금 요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나오죠. 요것을 한 번만 딱 클릭을 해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 입력을 할 수 있는, 어, 창이 뜨는데, 자, 금일 제외, 예, 금일 제외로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다 일십, 자, 일십, 백, 천, 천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위가 백만이거든요. 백만, 천만, 억, 십억. 하여간 평균적으로 오 일 동안 평균 거래대금이 십억 이상의 종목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나는 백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백억으로 하셔도 돼요. 예, 나는 천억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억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어, 시, 어, 십억으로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단위가 백만이니까 백만, 천, 백만, 천만, 억, 십억 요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 일 평균 거래대금이, 자, 오 일 평균 거래대금이 요, 여기는 구구구구구구구 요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눌러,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육십삼 개의 종목이 추려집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백억으로 했다, 백억으로 설정을 하면 더 줄어들겠죠. 자, 이런 식으로 더 줄어들고, 뭐 천억으로 하면 더 줄어들겠죠. 음, 천억으로 수정을 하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자, 일단은 저는, 어, 백억으로, 아, 십억으로 일, 어, 백만, 천만, 억, 십억 이렇게 천, 오, 그 다음에 구구구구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무엇을 해주느냐, 검색하는 데다 거래소라고 검색을 할게요. 거래소. 자, 거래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거래소 코스닥 구분 요렇게 있죠. 자, 여기 이걸 한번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요렇게, 어, 나옵니다. 이것을 한 번만, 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거래소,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코스피 백 이렇게 등등등 있는데, 자, 코스피 백을 클릭하시고 추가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밑에 조건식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A, B, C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자, A, B, C 이렇게 있는데 이 C를 드래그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도록 할게요. 드래그 하고 그 다음에 요 옆에 보시면 느낌표가 있습니다. 느낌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느낌표가 있죠. 이 느낌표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C 앞에 느낌표가 나오죠. 그러니까 코스피 백 종목은 제외하고 찾아줘라 이 얘기입니다. 예, 그러고 나서 검색을 눌러보면 또 종목 수가 또 줄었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어떤 종목이다? 예, 지금 변동성 라인에 걸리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이 걸렸는지 보도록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뭐 유유제약, 자, 이런 식으로 뭐 상승했다가 이렇게 눌리는 자리죠. 자, 요런 자리들 이렇게 변동성 라인에 음, 때리려고 하는 종목이나 또는 때리는 종목, 그런 종목들. 그다음에 뭐 엘엑스 인터내셔널, 뭐 현대해상, 뭐 요런 종목들은 뭐 크게 상승한 부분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레몬 요런 애들 상승했다가 이렇게 변동성 라인 눌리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은 괜찮죠. 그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와이엠텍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했다가 이렇게 눌리는, 어, 저는 요런 자리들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네, 그리고 뭐 보시면 뭐 실리콘투, 어, 실리콘투도 한 번도 이렇게 상승하다가 변동성 라인 때린 적이 없는데 최근에 한번 때렸네요. 어, 이런 종목들 저는 굉장히 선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제룡전기, 자, 제룡전기도 여기를 때리더니 반등했죠. 지금도 여기 때리고 반등 가능성이 어, 충분히 있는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어, 검색식 요렇게 한번 설정을 해봤는데요. 이 검색식은 제가 이제 제가 운영, 무료로 운영하는 이 수익 출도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제가 업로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수익 출도 어플, 아, 수익매 어플리케이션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되어 있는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하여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뭐 개인 정보는 하나도 필요가 없다. 구글 아이디라든지 뭐 네이버 아이디라든지 또는 카카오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 보시면 이렇게 항상 이제 컨텐츠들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맨날 수익 추천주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이수 페타시스 변동성 라인에 걸리잖아요. 그쵸? 변동성 라인에 걸리고 나서 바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어, 줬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외 등등 수많은 종목들이 최근에 이제 좋은 수익이 나왔는데, 한 칠월 달에도 평균적으로 이제 수익률이, 어, 승률이 거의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안정적으로 종목들 운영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뉴스, 장 시작 전에 주요 뉴스와 그 다음에 관련된 종목들 이렇게 싹 다 정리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뭐 주요 뉴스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살짝 훑어보시더라도, 어, 시장의 흐름을 한 번에 파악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뭐 별거 아닌 이슈입니다. 어, 별거 아닌, 어, 부분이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나하나 찾으려고 하면 귀찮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싹 다 정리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는, 어, 그런 이제 컨텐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테마주 일정도 항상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 리포트, 제가 이제 조선 관련해서 리포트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이 리포트들 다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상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어떤 돈 되는 이벤트들이 있는지 이렇게 달력으로 어, 적어드리고, 그 다음에 관련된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컨퍼런스 개최한다고 저번 주에 알려드렸는데 갤럭시아 머니트리 계속 올라가고 있죠. 어, 이런 식으로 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슈퍼개미들의 기법 강의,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수익맨 보러 가기 나오면 이렇게 제가 영상들을 많이 올려놨죠. 보시면 이렇게 검색기 공개, 검색식 공개 이런 영상에는 자, 이런 식으로 검색기 영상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 이제 검색, 검색기도, 검색식도 제가 여기다 업로드 해 놓을 겁니다. 예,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다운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 댓글창, 댓글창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터치, 링크를 터치하시면 삼십 초 만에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검색기 잘 설정하셔가지고 눌림목 매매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